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자녀로서의 특권과 의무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육신의 부모가 있습니다. 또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부모 밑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그 부모의 인도와 보호 아래서 필요한 음식, 교육, 여러 가지 것들을 얻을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동시에 그 가족 구성원으로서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흔히들 신앙생활 하시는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 가운데 이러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땡땡이를 믿음의 명문 가정을 이루는 자녀로 자라나게 도와주세요. 그 기도 속에 믿음의 명문 가정이 무엇이고 그 믿음의 명문 가정을 이루는 기준이 무엇인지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그 기도 속에는 세상 가정과는 다른 믿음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는 것은 압니다. 이해하기 쉽게 우리가 잘 아는 현대그룹의 창업자 정주영 회장은 그 가문에 특별한 루틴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정주영 회장을 비롯하여 모든 자녀와 손주들이 오전 6시에 하나도 빠지지 않고 전부 아침 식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게 말이 쉬워서 6시지 그 6시에 밥을 먹게 하기 위해서 그 어머니들이나 다른 사람들은 훨씬 전에 일어났을 것이고, 그리고 그 아버지나 자녀들도 다 준비해서 식당에 나와야 되니까 부지런해야 되는 거지요. 그리고 그 전날 야근을 하고 엄청 힘든 일이 있다 하더라도 예외 불문하고 매일 오전 6시에 식사 자리에 나온다는 게 쉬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그 현대가에서 왜 이런 루틴을 가졌는지는 모릅니다. 근데 정주영 회장이 분명히 자녀손들에게 유익이 있을 거니까 집안의 가장으로서 이러한 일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물론 저희 집의 영과 육의 유익을 위한 가정의 루틴을 세워보았지만 이게 잘 지켜지지 않을 때도 있어요. 참 쉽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부모의 훈육 방식과 가치관에 따라서 그 자녀는 그 부모의 그 가정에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그대로 배우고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베소서 6장 4절 말씀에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저도 매일 아침 아내와 아들을 위해서 안수하며 기도합니다. 근데 정해진 기도문이 있는데 아들을 위해서는 이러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신실이를 양육하는 부모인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주께서 맡겨주신 아들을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게 인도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비록 신실이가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세상 부모들이 추구하고 따라가는 유행과 세상 가치관에 따라 똑같이 양육하지 않고 주의 뜻대로 양육할 수 있도록 부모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세요라고 기도합니다. 근데 이것이 참 쉽지 않은 일이에요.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으며 살아간다는 것이 또 내 계획과 감정대로가 아니라 주님 뜻대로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아까 앞서 말씀드린 현대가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 아침잠이 설령 많아도 구구절절 다른 식사 자리를 피할 이유가 있다 하더라도 이유 불문 아침 6시에 식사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집안 어른의 말을 지키며 살아가는 게 힘들지라도 그 말에 불순종하면 그 가문이 누릴 영광과 유익을 함께 얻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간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 집안에 가훈과 가풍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을 살아가면 특권과 의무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9절 10절에 하나님의 자녀가 아닐 때는 죄가 지배하는 몸, 사망의 몸, 나를 실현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삶이 하나님 자녀가 아닐 때의 삶입니다. 그런데 10절 말씀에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속 사역으로 말미암아 생명으로 인도하는 의의 선물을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주입됐어요.
거북이다. 나가자. 나가자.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생명을 얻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비록 우리가 여전히 흙으로 된 죽을 몸에 살아가지만 그 안에 새로운 영적 생명을 주시는 성령께서 거하시면서 영적으로 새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왜 기도 안 해? 기도 해야지.
그리고 11절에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죽을 몸뿐만 아니라 미래의 몸도 부활이 있을 것이라 말합니다.
왜 기도 안 해?
하나님의 자녀는 몸은 죽어도 다시 살 것이고 우리 영혼이 주님으로 인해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는 세상 사람이 누릴 수 없는 가장 큰 특권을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의 삶은 저 멀리 넘어서의 삶뿐만 아니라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천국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 자녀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이러한 특권을 누리기 위해서는 마땅히 자녀로서 그 집안의 구성원으로서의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이제는 더 이상 육신에게 있어서 육신대로 살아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육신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이 세상의 특징들을 나타내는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옛사람도 포함하고요. 우리가 죄와 사망의 몸에서 풀려났음에도 여전히 나의 육신대로 살아간다면 반드시 죽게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의 죽음은 육신의 죽음이 아니라 죄의 형벌로서 하나님에게 영원히 분리되는 영원한 죽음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영으로서 죄의 몸의 행실을 죽이는 자에게는 이 땅에서부터 시작해서 종말론적인 생명에 이르는 생명을 얻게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몸의 행실을 죽이는 삶은 우리가 아직 죄의 몸 가운데 있기에 우리의 옛 기질과 타락한 영과 육에 의해서 나쁜 습관이 여전히 익숙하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적극적으로 나의 몸의 나쁜 습관들을 죽이는 삶, 즉 적극적으로 나를 바라보지 않고 성령께 마음을 두는 삶, 매 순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는 의식을 가지고 작은 일에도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주님의 뜻을 묻는 삶이 영으로서 죄의 몸을 행실을 죽이는 삶이라 하겠습니다. 이렇게 14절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으며 살아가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는다는 것은 물론 기도하면서 주시는 음성에 따라서 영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것도 있지만 성령에 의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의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것은 이제는 더 이상 종의 영을 받지 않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아들로 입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종의 영은 율법의 지배 아래 종노릇하는 인간의 영입니다. 우리가 형벌받을 것이 두려워서 그렇게 두려움의 지배 아래서 종노릇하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성령의 지배 아래서 두려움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그 뜻을 다하며 사는 삶이 우리가 아들의 영, 양자의 영을 받고 종의 영을 받으며 살아가는 삶이 아닙니다. 이렇게 우리 자녀된 우리가 부모의 유산을 물려받듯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이며 그리스도와 공동의 상속자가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입양하셔서 당신의 모든 유업을 이어받게 하셨듯이 우리도 아직 하나님의 자녀되지 못한 자들을 향해서 복음으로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면은 괜한 고난과 오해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5절 말씀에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공의의 하나님이 반드시 갚으실 것을 믿고 슬픔을 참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저희 아파트 세대에 명함으로 전도를 하고 또 때에 따라서 노방으로 전도를 할 때도 있는데 그때마다 명함이 바닥에 버려져 있거나 또 노방으로 전도를 할 때는 지금은 많이 못하지만 전에 이제 노방 전도를 할 때에 복음을 전할 때 무관심하거나 냉대를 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굳이 이전에는 없었던 어려움들을 겪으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주님은 우리가 우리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입양된 삶에 만족하지 말고 너도 아직 내게 입양되지 않아서 율법의 종노릇하며 사망과 죄의 올무에 있는 자를 너도 건져내야 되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구원하고 우리의 삶으로 말씀으로 양육해서 제자 삼으라 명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자녀로서 마땅히 행해야 할 의무이자 감당해야 할 수고와 고난입니다. 우리 인간은 고난이 있기 전에는 쉽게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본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시편 119편 67절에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이사야서 34장 19절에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세상이 죄악되기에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면은 더 많은 모함과 오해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예를 들어서 다니엘이 흠잡을 데 없이 일을 해도 기도한다는 한 가지 이유로 말미암아서 죽을 위기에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셨듯이 애매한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라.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 고난을 통해서 나의 모난 인격과 나의 모난 부분이 조금씩 다듬어지고 고난을 통해서 죄 없으신 주님께서 친히 모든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고난당하셨던 그 마음을 조금이나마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런 말 잘 아시죠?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이 영광이 없다. 우리도 나의 몸의 옛 행실을 따라서 내 본능대로 살아가는 것이 쉽습니다. 그런데 나의 몸의 행실을 죽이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면서 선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삶, 나의 삶을 십자가를 통과하면서 살아가는 삶, 나의 모든 언행 심사가 십자가를 통과하면서 그렇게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이 어렵지만 그 삶에는 영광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는, 믿음의 사람은 십자가를 비껴갈 수 없습니다. 자녀는 마땅히 져야 할 고난이 있고 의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광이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지지 않겠다는 것은 영광을 받지 않겠다, 하나님이 주신 영광을 누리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히브리서 12장 8절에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아들이 잘못된 길로 가는데 무관심하게 하는 아버지는 없습니다. 징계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자신의 뜻을 꺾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 자기 십자가를 지셨듯이 우리도 육신대로 살고자 하는 우리의 뜻을 꺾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성령의 인도에 따라 살아갈 때에 반드시 십자가를 거칠 때에 영광이 있다. 예, 뭐 비유가 계속 뭐 같은 비유를 하는데 그냥 현대라는 가문의 오너 가문으로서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 그 집안 사람으로서의 훈련과 고난, 뭐 아침에 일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 거를 겪어야 영광을 함께 누리듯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성도들도 이 땅에서 내 뜻을 꺾고 성령의 인도와 말씀의 인도를 받으며 자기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살아갈 때에 영광이 있다. 그리고 그 삶에는 고난도 따를 것입니다. 또 수고와 어려움도 있을 것이에요. 그런데 그 삶을 예수님이 먼저 살아가셨고 사도들과 사도 바울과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명을 감당하다가 순교를 당하기도 하고 죽을 위기를 수없이 겪고 애매한 고난과 당하지 않을 수모까지 겪어가면서 그 삶을 감당했던 이유는 고난을 넘어 영광이 있을 것을 알았기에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손해보고 미련해 보이고 바보 같아 보이지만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길이고 영광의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삶, 그 삶에는 영광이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끝까지 믿음의 길을 끝까지 지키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를 통해 많은 영혼들 역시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축복의 통로로서 그렇게 쓰임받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비록 수고와 어려움이 따를지라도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그러한 삶을 잘 감당하시는 저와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달을 바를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서 감당해야 될 고난이 있고 또 그 고난 뒤에 영광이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영으로서 인도함을 받는 삶, 말씀과 성령의 인도에 따라서 살아가는 삶이 내 육신의 본성을 거스르는 또 때로는 불편한 삶일 수도 또 고난의 삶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 너머 우리에게 예비된 약속을 붙들고 영광을 바라보면서 주님, 주님 가신 십자가의 길, 좁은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께서 일마다 때마다 또 간섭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믿음의 길 끝까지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